야, 뭔가 약간 외국 시장 느낌 나는데? 그치? 아들은 갑자기 잠들어서 유모차로 갑자기 딴 세상 같은데? 먹는데도 이렇게 있고. 아, 이게 감자칩 이거구나. 감자칩이 저 페인트통에 감자칩이 들어있다고 하던데. 여기는 유명한 밀크티. 참기름병에 팔고 있어. 되게 코리안 냄새. 와. 여긴 진짜 딱 봐도 전통시장 같은 느낌이 엄청 들고 있어요. 오, 쌍화차 냄새. 쌍화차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쌍화차 냄새 너무 좋고. 와, 위에 조롱박 같은 게 막 매달려 있는데 위에 있는 조롱박. 와. 강아지떡이 뭐야, 알아?
모르겠어.
완전 신기해. 아, 강아지떡이 혹시 개떡 아니야?
그런가 보다.
<laughs> 너무 웃긴 거 아니야? 개떡인데 강아지떡으로 돼 있는 거? 이북식 강아지떡. 와, 지금 여기서 직접 바로바로 만드셔서 8개에 10,000원. 팥을 넣어서 판다는데 한번 먹어봐야겠어, 얼른. 저도 만두 하나, 떡 하나 주세요. 네. 헉, 달고나 하는 데 있어. 달고나 해야 되겠다. 달고나 하자, 달고나. 우와, 떡집 대박. 이걸 보고 안 살 수 있어? 이걸 보고 안 살 수 있어? 우와. 캔별로 맛이 다 오리지널, 허니버터 어니언, 매콤치즈, 고구마. 포장으로 된 거 이렇게. 이거는 하나에 5,000원이래, 5,000원. 오, 좋아. 저희는 이걸로
알루미.
대신 눌러드립니다. 뿡뿡뿡뿡. 이거 오리지널 감자칩, 그다음에 이거는 프리마. 너무 이상한 것 같아. 참기름 먹는 느낌이야.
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막 달지 않아. 딱 좋아. 먹어볼까?
음. 어때? 인절미 같지 않아져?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짜잔. 최애 과자 중에 하나 포카칩이기 때문에 감자칩은 약간 환장하는데
맛있어?
안 짜.
아, 진짜?
여기 이렇게 소금 막 뿌리고 싶은 느낌이 막 드는데 나는.
음. 그지?
맛있어.
맛있어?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그거.
진짜 맛있어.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진짜 카메라 돌려서 오빠 찍어주고 싶다.
뭐야?
너무 맛있게 먹어.
음.
완전 맛있지?
음. 정말 기분한 것 같아.
그치?
음.
내가 그냥 한 입 잘라줄게.
아, 너 그렇게 길게 먹어봐야지.
어?
아, 너 길게 먹어야지.
내가?
<laughs> 길게 먹어야지.
이걸 길게 먹으라고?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 제 스타일로. 그냥 맹떡 맛입니다. 이거 진짜 쫄깃해.
음.
방금 뽑아서 솔직히 진짜 맛있어.
하나 목꽃이고, 하나는 쌀이랑 현미랑, 그다음에 하나가 뭐였지?
이게 뭐야?
이게 섞여 있는 거야, 한 거가.
오, 막 그렇대. 2만 원어치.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 이게 뭐야?
어때? 맛있다, 사람들이.
완전 맛있어.
그래?
왜냐면 한가가 눅눅하면 끝난 건데 진짜 바삭거려. 이거는 깨가 좀 많네.
메밀이지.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두 개 색깔 좀 하얀 게 쌀이고, 요건 현미야.
얘가 더 맛있어. 약간 유자향 같은 거나.
좋아하나.
맛있다. 아, 청귤이 또 들어가. 내가 유자같이 향 난다는 게 청귤이래요, 여러분.
야, 너 참기름 왜 먹어?
엄마랑 같은 얘기를 할지 한번 보자.
왜? 말해봐.
왜? 그치, 엄마도 먹고 깜짝 놀래.
그치, 안 짜지, 하나도.
정말 감자칩이지. 감자 맛만 나지. 그 엄마 너무 충격적이야.
근데 몸에 훨씬 좋을 것 같아, 돼.
응, 맞아. 아, 이제 깨어났으니 시장 구경. 여기 엄마랑 달고나, 너 달고나 해봤어?
달고나 만드는 거야, 우리가?
어, 만드는 거야. 너 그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하지 않아?
맞아.
한번 가보자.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바이바이.